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입니다. 자다 일어나서 목소리가 많이 잠긴, 잠겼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방송을 시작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오십사 일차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오십오, 오십오가, 오란다. 오십사 일차인데요. 오십사 일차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체중은 모르겠고, 오늘은 체중은 모르겠고, 솔직히 저의 계획대로라면 칠십 킬로그램여야 되지만, 어, 칠십 킬로그램인지 아닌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칠십 킬로그램은 아니지만, 어, 아무튼 넘어가, 몸무게에 넘어갔고요. 오늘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오십사 일차입니다. 그래서 그날이라서 굉장히 기분이 개 호박엿 같은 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빈둥거리고 있다가 러보니까 젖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개 호박엿 같은 그런 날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거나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시작해야 되는데 오늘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갑자기 제가 잔 줄도 몰랐는데 깜빡 잠들어서 그분이 젖어 있더라고요. 왜 젖어 있었냐면 내가 갈아입는 걸 깜빡했어. 내가 갈아입다고 착각한 거야. 근데 별로 이불은 젖지 않았고 계속 좋았다. 이불이 젖었으면 더 호박엿 같았겠다. 아무튼 그래요. 저의 키는 백오십팔인데 자꾸 백오십오라고. 백오십오는 아니에요. 솔직히 제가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요정같이 생겨서 여러분들께서 착각을 하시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네, 백오십오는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오늘은 생리대를 소개할 거예요. 제가 오늘 새로 산 제품인데 어, 사실 어제 샀고요. 저는 화이트인데요. 화이트를 사탕으로 오해하시는 남자분들이 없겠죠? 그런 바보는 없겠죠. 아무튼 화이트 숲, 슈퍼 흡수 대형인데 열일곱 개나 들어있어요. 이런 일 왜 하냐고 할 게 없어서 이거, 이거 찍고 있다. 그래서 이거 하니까 좋은 점은 대형, 저처럼 양이 많은 사람은 두 개를 사야 된다고. 그래서 좋은 건 모르겠어. 그냥 뭐 그냥 평범한 생리대인 것 같아요. 하루는 마루한테 마루야 이리 와 이렇게 하니까 저리 가더라고요. 아 진짜 이리 오면 저리 가지요 하면서 어, 굉장히 어, 자신감 넘쳐. 아무튼 그래요. 오늘 마루 산책시켜야 되는데 비가 왔어요. 대구는 비가 왔답니다. 그래서 산책을 시켜주지 못해서 너무 기분이 안 좋네요. 사실 기분 좋아서 입꼬리 올라오고 있어. 아무튼 그래요. 오늘의 영상은 칠십삼 킬로그램에서 멈췄는데 칠십삼 킬로그램에서 안 됐는데 칠십 킬로그램지 않을까 지금. 그 칠십 킬로그램지 않을까. 나 어때? 나 어때요? 별로라고요? 별로라면 내 마음의 별로?